림버스의 머리가 강림하여 할배들이 환호하며 추억분과 도파민으로 거하게 취하고 있던 때, 그런 축제에 찬물을 끼얹는 이들이 있었으니 바로 홍루의 눈을 바디캠 마냥 도구처럼 쓰며 실시간으로 즐기고 있던 선조들의 만능이었죠. 에? 이거 완전 프문 할배들이랑 똑같. 이번 8장에서 등장한 H사의 진정한 실세들인 선조들이라고 불리는 단체를 보자 든 생각은 어딘가에 천룡인들이랑 상당히 비슷해 보이더군요. 자신들은 신과 같으며 아래 것들을 장난감 삼아 자신의 즐거움을 위해 아무렇지 않게 소비하죠. 다만 천룡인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프문의 도시는 돈만 있으면 금기 내의 모든 것을 할 수 있기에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영향력의 급이 달랐으며, 무엇보다 천룡인은 모습을 드러내 팰 수라도 있지 선조들은 골방지기라 모습조차 잘 보이질 않죠. 게다가 몇백 년은 아무렇지 않게 살아왔다면서 불로장생이란 꿈의 기술을 패시브 마냥 가져서 거굴철 1호선에 나왔던 그 파김치맨들처럼 육체적으로는 죽일래야 죽일 수 없는 레벨을 테고 무엇보다 생명보험도 있어 부활조차 가능할 테죠. 수많은 불을 쌓아올려 특이점을 활용할 게 뻔하고, 그게 아니더라도 수많은 흑수들이 덤벼들 것이며 그걸 뚫고 상대를 공격해도 회복할 가능성이 있고 죽이더라도 생명보험으로 거의 손해도 없을 테니 이건 특색이 와도 난공불락이 아닐까 싶더군요. 적을 이기기 위해선 우선 적에 대해 알아야겠죠. 불로장생과 돈이 많은 선조가 원하는 게 뭘까요? 자신의 몸은 안전하면서 도파민을 얻는 것이겠죠. 머리 강림을 보고 몇 달 동안은 지루할 새 없다니 아마 보기 힘들면 힘들수록 만족하는 것 같죠. 그렇기에 선조들의 입장에선 평생을 살아도 경험할 수 없는 걸 볼 수 있다고 미끼를 던진다면 어떻게든 관심을 끌어내는 게 가능해 보였죠. 다만 그래봤자 방 밖으로 끄집어내는 것은 무얼 갖고 오든 불가능이라는 생각만 들더군요. 상대의 목적은 아니까 간섭할 수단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앞서 말했듯 물리적인 거리는 닿지 않으니 수단이래봤자 홍루의 옥색눈이 다겠군요. 홍루의 눈을 유리창 삼아 바깥을 염탐하고 있는 선조들과의 접점이랄 게 이것밖에 없으니까요. 그렇지만 홍루의 눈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는 몰라도 심야 청소의 배경인 뒷골목의 밤을 분명 봤음에도 머리의 금기 중 하나인 뒷골목의 밤을 녹화하면 발톱에게 찢긴다는 게 발동이 안 된 걸로 보아 녹화 금지 금기를 쓰는 것도 불가능하겠군요. 지금까지 떠올려본 선조의 단서들을 정리하자면 1. 물리적으로 직접 해치우는 건 그냥 불가능하다. 2. 선조의 관심거리가 있으면 미끼를 던질 수 있다. 3. 홍루의 눈을 통해 아주 약간 간섭이 가능하다 정도로 정리해볼 수 있겠군요. 엥? 이 정도면 공략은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상대는 무적 치트키를 친 수준이잖아요. 언뜻 보면 상대방은 대적할 방법이 없어 보이지만 현재 도시에선 약자가 강자에게 반항할 방법이 있죠. 그것은 바로 빛, 그리고 캬루맨입니다.
그렇죠. 선조에게 대항할 방법은 바로 뒤틀림입니다. 그저 오래 살면서 목표는 눈앞의 도파민뿐인 골방지기 선조들이 빛에 도달할 가능성은 없을 테고, 또한 아주 작은 간섭과 힘을 극대화시키는 것도 바로 빛이 가진 여러 가지의 가능성이겠죠. 하지만 아무리 뒤틀림으로 강력해진다고 해도 특색조차 공략을 단언할 수 없는 선조의 방이기에 홍루의 눈을 통한 정신공격이 유효해 보이죠. 어디 보자. 보기만 해도 누구나가 평등하게 정신이 붕괴될 정도의 녀석이 누가 있으려나. 그렇습니다. 바로 그 정체는 검열삭제입니다. 로보토미에서 나왔지만 라오르에선 못 나왔던 슬라임과 아세이들은 후원자라 그렇다 쳐도 나름 근본 알레프인 녀석은 묘사 불가 때문인지 다른 알레프의 활약을 구석에서 지켜만 봐야 했죠. 그럴 정도로 관리직, 관리자, 프문의 멘탈을 생김새 하나로 붕괴시키는 게 가능한 녀석이기에 홍루가 눈을 통해 복수하겠다는 일념을 가지고 검열삭제 마크2로 암흑진화하는 것이 가능하다면 빛의 영향으로 영구적 정신 손상 또한 가능할 테죠. 8장에선 유독 홍루의 눈, 시야를 강조해왔죠. 홍루의 순수했던 어린 시절을 계속 지켜봐왔고 가무를 따라 현 H사의 특이점 현황을 봐왔으며 학살의 순간 또한 홍루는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는 무력하디 무력한 도파민용 bodycam에 불과했죠. 하지만 반항은커녕 다가갈 수조차 없더라도 정신적 공격 수단과 가능성이 넘쳐나는 현 도시에 뒤틀림이란 강렬한 미끼로 그들을 끌어낸다면 구름 위의 선조들에게 닿는 것은 충분하기에 캬르멘을 꼭 만나보시길! 본 영상은 캬르멘으로부터 소정의 빛을 제공받아.